반갑습니다. 지금은 기공시대 의통입니다. 입춘이 지나고 이제 완연한 봄이 왔습니다. 봄 하면은 이제 씨앗을 뿌려야 되죠. 씨앗을 뿌리는데 돈 되는 씨앗을 뿌려야 되죠. 문화가 돈입니다. 우리 민족 문화에는 좋은 씨앗이 있습니다. 그 씨앗을 뿌려보도록 합시다. 우리도 씨앗을 뿌릴 수가 있습니다. 어떤 씨앗요? 아주 좋은 씨앗입니다. 바로 솜씨, 맵씨, 마음씨, 이 삼씨를 뿌리는 겁니다. 솜씨가 좋아야 돈벌이가 잘 되죠. 몸매 맵씨가 좋아야 건강하지요. 마음씨가 좋아야 행복하고 즐겁지요. 그래서 솜씨, 맵씨, 마음씨 이 씨앗을 봄이 맞이하여 뿌려가 가꾸어야 됩니다. 잘 가꾸야, 일 년 동안 잘 가꾸어야 풍성한 이 가을맞이 추수를 하게 됩니다. 이 씨앗들은 어떻게 가꾸냐고요? 솜씨는 각자 직업입니다. 직업을 즐겁게 부지런하게 자꾸 연습하고 키워나가는데요. 남들보다가 능력이 인정되면은, 솜씨가 인정되면은 자연스럽게 돈이 되죠. 그 다음에 몸매, 몸매는 운동해야 됩니다. 옛날에는 먹는 것 가지고 건강을 관리했는데 지금은 먹는 건 풍족스러우니까 운동으로서 몸매를 가꿔야 됩니다. 운동 중에 최고의 운동은 기공운동입니다. 기공운동 중에 최고의 기공은 풍류기공입니다. 다음 마음씨. 마음씨는 어떻게 가꾸냐 하면은 명상입니다. 명상을 하면은 마음이 편안해지고 즐거워집니다. 명상 중에서도 저는 어떤 명상을 하냐 하면은 걷기 명상을 합니다. 따뜻한 햇빛, 맑은 공기, 마당에서 그 슬금슬금 걸으면서 걷기 명상을 하면서 일을 합니다. 명상이 곧 일이고, 명상이 곧 운동이고, 명상이 곧 돈이고, 이렇게 연결됩니다. 명상 중에서도 기공을 하면서 명상을 하면은 아주 좋습니다. 바로 아까 이야기하는 풍류기공, 내 앞의 그 유튜브에 풍류기공도 많이 올려놨습니다. 보시고 이 봄을 맞이해서 하면 좋습니다. 그런데 어떤 것이든 좋은 환경에서 있으면은 좋아지고 나쁜 환경에 있으면 나빠집니다. 생명의 필수 조건이 뭔가 하면은 흙, 물, 햇빛, 공기, 이 네 가지가 합쳐서 생명이 만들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흙, 물, 햇빛, 공기 좋은 곳에서 되도록이면은 일을 해야 됩니다. 자연과 가까워지는 거죠. 좋은 자연 속에서. 그러면 자연이 자연 운동도 되며 나도 자연스럽게 가꾸게 됩니다. 코로나 비대면 여기에 최고 좋은 게 자연과 가까워지는 겁니다. 자연을 돌볼 수도 있고 내 몸도 돌볼 수가 있습니다. 자, 기공을 통해서, 명상을 통해서 마음씨도 가꾸고 몸매 맵씨도 가꾸고 솜씨도 가꿉니다. 그래서 일 년 후에 풍성한 가을을 맞이할 수 있도록 노력해 봅시다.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